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플라스 변환에서 좀 특이한 경우의 미분 방정식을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그 풀이를 하고 예제를 풀어드리는데 앞서서 어떤 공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역변환 공식이고 또 양변을 동시에 라플라스 변환 해주면 그거야말로 라플라스 변환의 공식이 되겠죠? 근데 이건 라플라스 변환보다도 라플라스 역변환 공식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둔 겁니다. 보시면 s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단 오메가는 상수예요. s는 변수고, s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s의 라플라스 역변환 해주면 코사인 h 오메가 t로 되어 있는데 h가 뭔지는 일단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밑에는 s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를 라플라스 역변환 해주면 사인 h 오메가 t예요. H는 hyperbolic이라는 의미인데 이거는 코사인 사인 함수가 아니라 각각 쌍곡 코사인 그리고 쌍곡 사인 함수를 의미해요. T에 대한 함수는 맞는데 그냥 삼각함수가 아니고, 네, 실제로는 나중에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지만 이번 영상 내에서 exponential 함수로서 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공식이 적용되는 건데 실제로 삼각함수의 의미도 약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공식도 비슷하죠. 원래는 분모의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처럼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으면 각각 코사인 오메가 t 그리고 사인 오메가 t의 공식이었죠. 그거는 라플라스 재생목록 1편에서 설명드렸던 기본 공식이었고요. 그런데 hyperbolic이란 쌍곡함수라는 의미가 붙으면 그런 다른 함수가 되면 분모가 빼기로 연결된다는 정도만 좀 효율성을 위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리면서 들어가 볼게요. 자, 보세요. 초기값이 0이 아니죠. T equal 2일 때 초기값이 주어졌어요. 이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우리가 도함수 어떤 prime의 2 prime 이런 y에 대한 이계도함수 도함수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s제곱 뭐 y 마이너스 s y0 이렇게 y0에 대해서 또는 y prime 0에 대해서 t equal 0에서의 초기값에 대해서 계산을 해줬는데 이번의 경우 다르죠. 지금 t equal 2에서의 y2는 3, y prime 2는 0이라는 초기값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좀 이때까지 배운 거랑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다른 좀 풀이법을 적용해야 돼요. 근데 우리 지금 보시면 일단 0으로 만들어주고 싶잖아요. 저 초기값을 t equal 0일 때의 초기값으로 만들어주고 싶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기 때문에 t에서 2를 빼주고 싶다는 발상에서부터 문제풀이를 시작해 봅시다. 그러니까 t에서 2를 빼서 그거를 타우로 치환해주면 뭔가 좀 쉽게 풀리지 않을까? 근데 실제로는 t-2를 타우로 치환하면 t가 타우 플러스 2가 되니까 y2 prime은 타우 플러스 2에 대한 함수가 되는 거고 y도 타우 플러스 2에 대한 함수, 원래 t에 대한 함수니까 원래 t에 대한 함수는 타우 플러스 2에 대한 함수가 되고 우변의 t-2는 치환된 타우로서 표현되겠죠. 이때 z 타우를 y 타우 플러스 2로, 즉 y 타우 플러스 2를 z 타우라는 새로운 함수로 치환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걸 왜 해주는 거냐면 제가 좀 수학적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예요. 보시면 양변을 동시에 타우에 대해서 미분해 줄 수 있겠죠. 어차피 등식이 성립하니까 a equal a에 대해서 양변에 뭘 해줘도 똑같이 해주면 상관이 없는 것처럼 z 타우를 y 타우 플러스 2랑 같도록 뒀으면 양변을 동시에 타우에 대해서 미분해줘도 될 거예요. 근데 우변은 이렇게 바꿔줘도 상관이 없겠죠. 미분 연산자, 뭐 미소 변화량의 의미인 d 타우 플러스 2 이런 것은 약분이 수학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dy 타우 플러스 2 d 타우랑 같은 의미라서 등식이 계속 성립할 거예요. 다만 이건 뭐예요? 그렇죠. y prime 타우 플러스 2가 되죠. 왜냐면 타우 플러스 2에 대한 함수인데 타우 플러스 2에 대해서 한번 미분했으니까 y prime 타우 플러스 2로 적어줄 수가 있을 것이며 이거는 그냥 1이죠. 타우 플러스 2를 타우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단순히 1로 계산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이건 이거예요. z prime 타우는 왼쪽 좌변은 z prime 타우니까 우변은 y prime 타우 플러스 2 곱하기 1이 되는데 곱하기 1은 안 써줘도 되겠죠. 그죠? 뭐 그렇게 곱셈에 대한 성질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같은 이유로 똑같이 다시 해주시면 z prime 타우가 y prime 타우 플러스 2가 되는 것처럼 z2 prime 타우는 y2 prime 타우 플러스 2가 된다는 걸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확신한다면 결국에는 이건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y 타우 플러스 2를 z 타우로 치환했으니까 네, y2 prime 타우 플러스 2도 z2 prime 타우가 된다는 걸 방금 보셨기 때문에 이제 이걸 풀어주고 나중에 y로 고쳐주면 더 쉽게 풀이가 될 거라는 거죠. 자, 이걸 왜 해준 거냐면 타우 플러스 2라는 함수에 대해서 라플라스 변환을 해줄 수는 없어요. 그건 정의 어긋나면서 동시에 좀 찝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z 타우로 치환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z0은 3이고 z prime 0은 0이니까 이제 이런 초기값으로서 문제를 풀이해 줄 수가 있겠죠.
그럼 라플라스 변환을 z2 prime 타우 마이너스 z 타우는 타우에 대해서 해줍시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S제곱 z 마이너스 sz0 마이너스 z prime 0. 이 공식은 라플라스 변환 재생 목록 세 번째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또 유도도 같이 해봤던 공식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마이너스 z. 왜냐하면 small z를 라플라스 변환 해준 게 large z라고 표현한 겁니다. 또 우변은 타우에 대한 마치 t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이니까 s제곱분의 1이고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넘겨줄 수가 있겠죠. 아, 넘겨주는 게 아니고 대입을 해준 거죠. z0는 3이고 z prime 0는 0이니까 그대로 대입해 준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을 것이며 s제곱 마이너스 1에 large z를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s는 s제곱분의 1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넘겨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s제곱 마이너스 1을 분모로 약분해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죠? 저 변환 공식을 이용, 변환의 어떤 도함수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 공식 적용해주고 타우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도 해줘서 s제곱 마이너스 1의 large z는 s제곱분의 1에 플러스 3s로 고쳐주고 또 그걸 나눠준 거죠. 자, 그러면 쓸데없는 거 지우고 이제 이것만 고려를 해봅시다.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왜냐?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주면 large z는 다시 z가 되고 우변은 이렇게 바뀌니까. 자, 이거 오른쪽에 이거는 그러면 라플라스 역변환 해주면 뭐가 되죠? 그렇죠. 오메가가 1일 때의 코사인 hyperbolic t죠. 네, 오메가가 1일 때는 코사인 hyperbolic 오메가 t가 그런 공식이었으니까 헷갈리시면 영상 초반부를 돌려보시면 또는 제가 고정 댓글에 써드리겠지만 제가 쌍곡함수에 대한 라플라스 역변환 공식을 소개해드렸잖아요, 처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 공식을 참고하셨다면 또는 암기를 하셨다면 이게 좀 효율적으로 굳이 헤비사이드 분해를 안 써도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쌍곡 코사인 함수인 코사인 hyperbolic t가 되는데 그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저게 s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s제곱분의 1이 되면 저걸 역변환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또 헤비사이드 분해를 써준다는 생각보다는 왼쪽 위를 보세요. 자, 왼쪽 맨 위를 보시면 어떤 공식이 생겼죠. AB분의 B-A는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자, 이 공식은 뭐냐면 이항분리라는 고등학교 때쯤에 스터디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잘 안 쓰게 되지만 사실 엄청 유용해요. 이게 Heaviside를 쓰는 것보다 이걸 적용 가능할 때는 적용하면은 훨씬 더 빨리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게 설명드릴 수 있냐면 저 공식을 보시면 분모가 곱꼴로 이루어져 있을 때 분자가 그 분모들의 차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우변이 결국 등식에 뭐가 성립한다면 하냐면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두 개로 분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항 분리인데, 그래서 맨 밑에 들어가 보시면 다시 맨 밑에 보세요. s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s제곱분의 1이죠. 자, 이걸 이항 분리 해봅시다. 가능하죠. 왜냐? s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s제곱인데 분자는 s제곱에 s제곱 마이너스 1을 빼준 거니까. 그럼 s제곱 마이너스 s제곱 플러스 1이 되니까 분자가 1이 되죠. 근데 b 마이너스 a도 1이 되는 거니까 혹시 이 부분이 이해 안 되셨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 민트색 박스 안에 있는 공식이랑 저 라플라스 역변환 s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s제곱분의 1은 같은 의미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돌아가면 여기에서 분자가 b-a의 꼴이니까 b가 s제곱, a가 s제곱 마이너스 1이라면 이렇게 바뀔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또 라플라스 역변환, 또 라플라스 변환의 선형성의 특성 때문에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유도했으니까 필요 없는 거 다 지우고, 자, 여기까지 유도를 한 거예요. 그죠? 그대로 쓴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렇죠. 코사인이 아닌 사인이죠. 쌍곡 사인 함수였죠. 그죠? 분모가 빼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굳이 Heaviside 써줄 필요가 없이 제가 초반에 소개해드렸던 공식을 이용하면 그렇게 변환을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타우가 되고 이거는 코사인 hyperbolic 타우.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앞서서 t라고 설명드렸나요? 그 코사인도 그 hyperbolic 코사인이든 hyperbolic 사인이든 지금 일단은 z가 타우에 대한 함수여야 되니까 hyperbolic t가 아니라 hyperbolic 타우예요. 기억 안 나지만 제가 혹시 실수로 말씀을 드렸다면 그거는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타우에 대한 함수예요. 지금 다루는 거는 나중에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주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z 타우는 sin hyperbolic 타우 마이너스 타우 플러스 3 코사인 hyperbolic 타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y에 대한 함수로 바꿔주려는 건데 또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주려면 일단 y 타우 플러스 2를 우리가 z 타우로 치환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t 마이너스 2를 타우로 치환했기 때문에 yt는 sin hyperbolic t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 플러스 3 코사인 hyperbolic t 마이너스 2가 돼요. 왜냐? 타우는 t 마이너스 2고 z 타우는 y 타우 플러스 2였는데 t 마이너스 2가 타우니까 t는 타우 플러스 2가 돼서 결국에는 y 타우 플러스 2는 그렇죠, yt가 되죠. 그래서 좌변이 yt면 우변은 그대로 써주되 타우는 t-2라는 걸 대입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완벽하게 이해하신 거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변형시켜준다면 저 중간에 t-2라는 괄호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분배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답입니다. 실제로 답이 되고, 실제로 교수님들이 문제를 출제하셨을 때 sin hyperbolic, 코사인 hyperbolic 이렇게 쌍곡 코사인 사인 함수로 나타내라는 말씀이 없었으면 이렇게 나타내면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감점 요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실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실제로 답이고, 이게 왜 이렇게 바뀌는지는 영상 곧 제가 마지막 부분에 설명드릴게요. 사인 hyperbolic과 코사인 hyperbolic의 정의 때문인데, 일단 어쨌든 y2' y는 t-2 그리고 y2는 3, y'2는 0이라는 저 미분 방정식을 미정계수법 말고도 라플라스 변환으로도 초기값이 0이 아닌 2 같은 꼴일 때도 이렇게 풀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답이 왜 이렇게 변형될 수 있는지, 쌍곡함수가 어떻게 exponential 함수로서 표현될 수 있는지를 볼게요. 이러한 정의 때문이에요. 자, 쌍곡함수는 이렇게 정의가 돼요. 수학자들이 이러한 함수가 필요할 것 같다, 이래서 정의를 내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쌍곡 코사인 함수, 즉 코사인 hyperbolic 오메가 t는 2분의 exponential 오메가 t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오메가 t가 됩니다. 사인 함수의 경우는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 말고는 답이 다른 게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으며, 초반부에 설명드렸던 공식은 이러한 s에 대한 함수를 역변환시켜주면 각각 위의 정의가 따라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공학수학이든 어디든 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필수로 거의 암기하시면 되는데, 밑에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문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Heaviside를 이용해서 exponential 함수로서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겠지만 코사인 hyperbolic, 사인 hyperbolic이라는 이런 정의를 참고하고 암기한 뒤에 밑에 공식을 참고하면 문제 푸는 당시에는 훨씬 더 빨리 수월하게 문제를 풀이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라플라스 변환, 역변환을 연습하면서 초기값이 0이 아닐 때 t equal 2 같은 꼴에 t equal 어떤 다른 초기 조건에서의 문제를 풀이해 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